Drop을 써보겠습니다. Shift A샷을 바꾸고, 아, A에 spread를 끼워야겠다. A에 spread 끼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우, 빨리 지워진다. 아, 이건 spread, 이건 drop. 하! 와, drop 한 방이네, 새가. 아, 새란다, 물고기가. 아, 저렇게 날라다니는 뭔 새요. 아니, 뭔 새가 아니라 뭔 물고기요. 와, 이 음악 진짜 중독된다. 너무 좋다. 통. 아, 야, 히야, 히야. 아, drop 좋네요. 역시 유경험자. 아, 근데 이게 돌처럼, 이거 록맨의 돌처럼 깨지지는 않네요, 그냥. 탱! 여기선 spread. 타! 아, drop 그냥 여기도? Drop 한 방이네? 얘도? 쉽다, 쉽다. Drop 쓰니까 쉽다. 아, 이게 조금씩 차이가 벌어지는구나, 여기서 때 점프를 하면은. 아! 아, 거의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저! 아, 야! Drop 쓰니까 한 방에 깼네요. 와. 역시 drop이야. 역시 drop이야. 커피 is full. 도전 과제를 달성함. 커피가 꽉 찼어? 꽉 찼다는 뜻인가? 하여튼, 아, B 마이너스. 아, 그래도 깼다. B 마이너스지만 그래도 깼다. 아, shift 넘어서 깼네요. 그래도 깨긴 깼네요. 어떻게? 뭐야 쟤는? 닌자 거북인가? 안녕? 그래, 별말 안 하는구나. 여기는 클리어했고 이제 다 깼나? 살게. Chaser shot 일단 사보고. 돈 많이 모자라네? 아, 5개나? 그럼 내가 어디를 안 깼나? 제가 어디, 이제 에미 디진 칼라마리아 차례예요. 칼라마리아가 어디죠? 근데? 이분? 마리아? 마리아!
뱀과 칼라마리아? 아, 뱀이란다. 아, 여기다! 하이시, 하이징스. 마리아! 마리아 하니까 또 월해한다미. 아, 또 슈팅이야? 아, 뭐야? 예쁘다. 예쁘다기보단 귀여워. 저 허리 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은데? 뭐야, 이거. 아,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네, 이거는? 아, 저기요! 아저씨! 아, 뭐야, 어떻게 안 맞지? 크지는 않은, 하여튼 가슴을 참, 예. 참, 앙증맞으신 분이네요. 아, 귀여운데? 되게? 어우야, 허리가? 너 뭐야, 나랑 싸우자고? 너 아까 한국에 있던 걔 아니냐? 아! 여기 하트 4개짜리 쓰면 되겠네요. 참, 저 가슴을 조개 하나로 커버한단 말이야? 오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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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렵네요. 아, 근데 슈팅이야, 또. 또 슈팅이야? 아, 슈팅 진짜 싫다. 슈퍼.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 하트. 오케이. 아, 근데 제가 어디 run and gun 스테이지를 안 하고 그냥 왔나 보네요. 5개가 모자라. 뭔가 이 게임이 저 다 먹을 수 있게 해줬을 것 같은데, 게임이. 제기 다시 할게요. 뭔가 딱 5개잖아요. 그 run and gun 스테이지에서 5개씩 먹고. 저 run and gun 스테이지 어디 놓친 것 같은데, 분명히 놓친 것 같은데. 아, hidden coin이에요? 에? 또 hidden coin이 또 따로 있어요? 아이구야. Hidden coin? 그거 어디서 먹지, 그러면은? 그런 건? 아, 해마야, 너 그러지 마라. 저 그냥 냅둬야 되나? 해마? 저 해마인가, 근데? 저게? 저 뭐야, 저 문어 살아있었네? 아, 이거 어떻게 피하지? Z키를 눌러, 아. 아니야, 멀리서 쏴야겠다. 아, 더럽게 어렵네. 패링. 아, 아! 아, 탄이 너무 많아서 헷갈려요. 그러고 보니까 이게, 배경은 수채화 느낌 나고, 저기 뭐냐, 이 보스들이나 이 캐릭터들은 좀 셀채색 느낌 나지 않나요? 막 유화로 막 칠한 것 같은? 유화? 유화라기보다는 그냥 페인트통? 아, 근데 진짜 귀엽다, 쟤.
아, 이 입술만 없으면 더, 저 입술 강조하는 것만 없으면 더 귀여울 것 같은데. 저 유령 나오는 거 못 피하겠다, 근데. 아! 아래 위로 움직여야 될까? 저거를? 아, 근데 저 누나 너무 무서워 보여요. 눈매가 너무 무서워. 아! 아, 벌거벗은 여자가 물고기를 들고 좀, 아! 아! 아, 나도 물래! 아, 음. 깨물리네. 아, 뭐야, 뭐야! <laughs> 저 뭐야, 이 뱀장어. 아, 안 돼! 그래, 이게 흔들면 깨지네요. 옛날 게임같이. 던전 앤 드래곤? 아니, 던전 앤 드래곤이 시초였나? 하여튼, 그 흔들어서 깨는 건 던전 앤 드래곤이. 야! 타타타 타타타타 타타타타. 근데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얘? 유진노 캐노크라이! 투! 슈퍼의 저 EX 샷의 존재를 잊고 있었어요. 아! 아! 후! 까바바바바. 저 뱀 되게 귀엽네. 아, 안돼! 아, 미친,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와사, 야! A trip downtown. 저 운이죠, 저거. 아, 1, 2페이지에서 많이 안 맞은 게 다행이네. 그리고 하트를 꼈다는 거. 요번엔 좀 운이 좋았네요. 저 두 번이나 맞았죠, 제가. 와, 운빨 게임이었네, 이게, 이 게임이. 운빨 게임이었네. 하지만 세 번 중에 두 번을 피해버렸다. 크. 아, 근데 칼라마리아 얘 너무 귀여운데? 한 번만 더? 개소리고. 자, 다시. 와, 막보스다. 막보스가 아니라 이제 막 스테이지겠죠? 그래, 그런 거 생각하면은 되게 기네, 게임이. 여기도 스테이지에 보스가 또 몇 개 있을 텐데, 런앤건. 아, 그래, 여기 런앤건을 안 했구나, 내가. 5개가. 그러네, 내가 여기 런앤건을 안 했구나. 여기 깨면 다 깨겠네, 그러면은. 여기 깨면은 코인 다 들어오겠네? 아니다, 근데 히든 코인, 아니, 히든 코인은 뭐 한 3개? 있겠죠? 아, 그러면은 마지막 런앤건은 막 3개인가? 코인이? 악마를 만나기 전에, 너 마스터 만나기 전에 너 나랑 게임할래? 너 라면 먹고 갈래? 우리 마스터를 만나기 전에 라면을 먹고 가냐고 물어보시네요. 아, 여기 런앤건 없어요? 뭐야? 그거 어디서 얻지? 그냥 히든 코인 뭐야 이거? 아, 이거 어떻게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데빌 메이 크라이 마냥? 아, 모르겠다. 근데 데빌 메이 크라이의 주사위 굴리기가 그거 딱 6이 딱 보였을 때 치면은 6이 나온다 뭐 그런 게 규칙이 있었거든요. 또 그런 거 같은데. 뭐야 이거? 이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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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파전 파전! 파전 파전! 아, 이게 몸통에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그럼 이거 차지 샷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chaser랑 부메랑은 진짜 안 쓰게 되네요. 아, 부메랑은 진짜 근데 너무 헷갈려요. 내 탄인지 아닌지. 이 스프레드도 만약 이게 그냥 쭉쭉 나갔으면은 엄청 헷갈려서 안 썼을 거예요. 근데 이게 사거리가 짧다 보니까 그냥 쓰는 건데. 이거 들어갈 때 또로롱 소리 왜 이렇게 귀엽지? 이거 또로롱 또로롱 이거 소리? 옛날에 이제 어렸을 적에 한글 공부 게임, 숫자 공부 게임 같은 거 할 때 나는 그런 소리거든요. 그 야후 꾸러기나 그런 데서 말고 그 뭐지? 그냥 CD로 파는 거. 옛날에 제가 눈높이 교육을 했었거든요. 딱 거기서 주는 게임 CD에 그런 소리가 났거든요. 그거 진짜 재밌었는데 막 강아지 나오고 고양이 나오고 하면서 막 숲속 친구들에게 딸기잼, 아니 그 무지개잼을 갖다 줘야 돼요 막 이러면서. 와, 근데 어떻게 잘 굴러가네요 이거 지금 되게. 하트 한번 밟고 세이브 한번 밟고 하트 한번 밟고. 물론 1이 나왔지만. 얘는 또 뭐야? 도미노네? 너도 이거 한번 맞아볼래? 아! 아, 미안해. 내가 맞았구나. 뭐야, 20몇째 주사위? 아, 이 제기를. 아, 나 뭐 하는 거지? Retry. 뭐야, 여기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처음부터 다시구나. 죽으면은. 아, 뭐야. 아, 뭐야. 재수없게 또 1이야? 아, 진짜 안 맞아야겠네. 아, 대강하면 안 되겠다. 빡집중해야겠네. 진짜. 얘는 또 술이야? 테마가? 이 제기랄. 아, 저 어떻게 지우지? 아! 차지 샷 쓰겠습니다. 이거 스프레드로 될 게 아니다, 이거는. 아니다, 스프레드를 끼지 말고 스프레드는 좋으니까 차지 샷 플러스 스프레드. 이거 괜찮겠다. 아, 근데 스프레드를 노멀 무기로 넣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초, 파, 야, 3. 삥. 다음에 2 뽑으면 된다. 근데 무슨 주사위가 4면인데 3개밖, 3까지밖에 없어. 꿈 깨라고? 아니, 5개? 그런 건가? 뭐야, 아! 아, 근데 바닥 일렁 있는 거 이런 거 잘 보면서 왜 보스는 안 보이지? 참, 나도 참 이해가 안 된다, 내 자신이. 우루루루루. 이거 근데 <laughs> 명탐정 코난에 나오는 그거 같지 않나요? 유명한? <laughs> 비슷한데? 역시 차지샷. 아, 짓밟힌다. 아, 나도 밟아. 아니, <coughs> 하여튼. 근데 이 아저씨도 머리가 따로 뗄 수 있네? 레이맨이신가, 이분도? 아, 야, 다행이다. 아, 잘 보면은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봐서 parry를 하면은. 한번 3 뽑아볼게요. 안 되네요. 안 되는구나. 역시 내 동체 시력을 믿을 게 못돼. 뭐야, 이건 또. 마술 토끼? 아, 허리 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아, 이분도. 아, 왜 앞에 앞뒤로 흔드는 거야? 징그러워. 너 암컷이니 수컷이니? 너 남자면은 너 한남충 소리 들어. 조심해야 돼, 친구야. 아! <laughs> 미안하다. 개소리 했더니 맞는 거 봐. <laughs> 아니, 피 아껴야 된다 그랬는데 피를 그냥 낭비를 하네, 아주. 아, 그래도 짜잘한 보스가 많아서 그런지 한 펫 하나하나 보스는 쉽네요. 아까 근데 그 도미노는 더럽게 어렵던데. 도미노는 너무 어렵고. 아, 이거 어떻게 백 못하나? 백도 없어요? 아! 그래, 패턴 연습한다 생각하자. 이거 몇 번이고 죽을 텐데. 아, 뭐야, 슈팅도 있어? 아, 슈팅은 빼주세요. 아, 선물 총! 아, 뭐야? 아래쪽에서 올라왔구나. 어려운 거? 야, 3.
잘하면 돼. 아, 쉽죠. 여기 쉽죠. 쉬워요. 그냥 앞으로 살짝만 가주면 돼요. 앞으로 살짝만. <laughs> 근데 저 담배는 뭐야? 담배 쓸데없이 귀엽네. 근데 왜 담배가 저렇게 올라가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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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길! 맞으면 안 된다니까. 히. 엄마, 담배를 그렇게 피워대니까 이빨이 빠지는 거 아니야. 물론 다른 이유로 이빨이 빠졌다면 미안하지만. 그렇지. 근데 저 밟는 건 좀 불쌍하다. 짓밟히는 거 봐. 뭐 담배째는 확실하게 꺼야죠. 담배째 제대로 안 끄면은 불이 나요. 여기서 4만 가지 말자. 아까 그 4 도미노인 것 같은데. 탓! 아, 그렇지. 탓! 아, 야! 잘 뽑았어. 얘 근데 어디였지? 슈팅이었나? 아, 슈팅이네요. 우르르! 뿜! 뿌! 뿌! 킹! 탕! 앙! 아이, 왜 이렇게 맞아? 시아나, Z를 쓰란 말이야. Z를, 회피를 쓰란 말이야. 작아진다, 작아진다. 어려워. 아, 선물 주지마. 선물 빼주세요. 아저씨. 아, 근데 빨리 깨지네요. 아, 슈퍼를 썼구나. 근데 슈퍼가 벌써 5개가 또 모였네? 더러롱. 이번엔 8을 노리겠습니다. 3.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예! 그! 잘하잖아. 잘하잖아? <laughs> 아, 뭐야, 이것도 왜 이렇게 귀여워. 아, 귀여운 거 봐. 뭐야, 이거 당구 Q야? 참고로 저는 당구를 정말 정말 못합니다. 제가 당구장을 그래서 안 가요. 친구들이 항상 가자고 꼬드기지만 나는 포켓볼조차 치지 못하기 때문에. 다 남들은 되게 쉽다는데 왜 난 어렵지? 뭐야, 이거 진짜 쉽다 얘는. 근데 아, 뭐야, 너도 그렇게 쉽다고 하면서 나를 가르쳐려, 어? 당구 가르치려는 거야? 그런 거야? 진짜 쉽다 근데. 근데 왜 구액 구액 꽉. 아, 근데 이 포스 되게 귀엽다. 다음은 2를 노릴게요. 하나.
아! 하찬! 아찬! Start over 뭐야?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아니, 안 돼, 안 돼, 안 되지, 안 돼. 안 되지, 안 돼. 다 1만 아니면 돼요. 1만 아니면. 기적같이 1이 나오네요. 우와! 이야! <laughs> 아니, 거기서 어떻게 기적같이 또 1을 뽑냐? 아, 바보야? 시아나, 시아나, 너 바보야? 아, 그래. 이러는 걸 갖다가 잘하잖아. 기적같이 1을 너 뽑아, 어떡해. 거기서. 3 뽑는다, 내가 3 뽑는다잉? 그치? 자, 또 3 뽑아요. 또 3 뽑아요. 또 3 뽑습니다. 또 3 뽑습니다. 또 3 뽑았죠. 야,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1만원 뽑으면 돼요. 1만원 뽑으면 돼. 1만원 뽑으면 되지롱. 그렇지. 깼어요. 이거는. 카, 너무 잘하잖아. 아이씨. 그래도 다행인 거는 진짜 클리어가 뜨네요. 다행이게. 됐다. 뭐야. 뭐라고. 아, 깜짝이야. 씨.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헛, 톳, 톳. 아씨. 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방송 욕심을 냈다면은 제가 처음부터 다시 했겠죠? 그냥? 처음부터 그냥 다시 깼겠죠? 와, 그걸 또 이 악물고 동체 시력을 이용해서 또 깨는 거 봐. 그냥 하기 싫다고. 고생하기 싫다고. 이 악물고 저 발판 안 밟는 거 봐요. 와, 나도 좀 지독하다. 어떻게 보면은. 아, 샤. 어, 깼다. <laughs> 아, 몰라. 나 그냥 재미없게 깰래. 나중에 한번 더 깨죠 뭐. 게임. <clears throat> 게임 재밌네. 나중에 뭐 기본 무기만 쓰기 뭐 그런 식으로? 아니, 그러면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뭐 하여튼. 아, 몰라요. 저 그냥 재미없게 깰게요. 아, 시안이 방송을 너무 몰라. 뭐 어쩌라고. 난 그냥 깰래. One hell of a time. 아, 막보스야? 쩍벌에 발가벗은 남잔지 여잔지가, 아예 악마는 자웅동체인가? 아, 나 지금 뭐 눌렀지? 뭔가 선택지가 있었는데 대사 안 읽고 그냥 넘어가 버렸는데 뭐 눌렀죠 제가? 뭐지? 아, 몰라. 어차피 그냥 물어보나 마나한 선택이었겠죠. <laughs> 저 눈에서 컵헤드 깨지는 거 봐. 아, 뭐야 이거! 그런 선택지 있지 않습니까? RPG에서? 이거 하시겠습니까? 네, 응, 하겠습니다. 막 그런 선택지. 뭐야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아, 뭐야?
아, 번역이란다. 아, 계약서를 다 모았으니까 나한테 넘겨주고 이 계약을 이행할 건가 말 건가? 아, 근데 아프리카에 저 번역하기가 생겼네요, 기능이. 아, 뭐야, 근데 내가 저 no도 번역을 못하는 영어 바보로 보는 거야. 너 지금 나를 바보로 하는 거야. 아, 나와의 계약을 부수다니 너를 부술 시간이로구나. 아, 말장난 섞어서. 예. 아! 다시. 어떻게 패턴을 알면 좀 쉬울 것 같은데? 아, 그래, 여기 노멀 샷이 더 나은 것 같다. 아! 스프레드도 모드 여기 안 좋다. 아, 거의 yes와 no에서 그런 뜻이에요? 아, yes와 no가 있었구나. <laughs> 그것도 모르고 그냥 넘겨버렸네. 번역하기 귀찮다고? 번역하기보다는 해석하기 귀찮다고. 번역이 했으면 제가 읽어드렸겠죠? 아, 뭐야 이거. 아! 아, 패턴 좀 보자. 때리지 말고 패턴을 보자. 내 컵헤드 이거 되게 귀엽지 않나요? 이거 놀라는 거. 통! 투 파차 파차! 이거 어떻게 피하지? 이거 끝에 가면 되나? 아! 끝에 가면 된다. 뭘 그렇게 웃어요? 뭘 그렇게 웃어? 아! 웃을만 했구나. 내가 곧 맞을 거란 미래를 본 거지. 제기라 이거 어떻게 피해? 아니야, 저 보이면 피해야 되네. 아, 아이. 저 나쁜 놈 저거. 땅굴로! 어우, 야! 야, 너 얼큰이 됐어, 친구야. 내 친구는 아니지만. 아, 내 친구 아닌데 친구처럼 구는 건 오지랖이잖아? 아, 난 오지랖퍼가 아니라고? 뭐야, 근데 얘. 슈퍼파워! 아, 3-2페이지 또 이런 게 있구나, 이게. 2-2페이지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저도 뭐야? 아! 아, 돈에 맞아 죽었어요. 아, 이럴수가. 좀 더 침착하게 얘기해야겠다. 여기! 아, 나 저걸 못 피하네? 왜지? 저 사냥 패턴을 왜 못 피하는 거지? 사냥? 고무고무? 하여튼. 투! 투! 탁! 악! 어떻게 안 맞았지? 판정이 후회요. 거미! 아니, 거미 좀 징그럽게 생겼다. 눈이 많아서 그런가? 다리가 많아서 그런가?
아, 근데 얘, 아, 저걸 또 맞네. 바보야, 바보 그냥. 자, 빨리 패링으로 없애버리고. 근데 진짜 이 벽에 아, 총알이, 아! 아! 저 또 만나는 거 또 까먹었네.
A brawl is surely brewing.
항상 이제 이런 게임을 하다 보면은 벽에 튕기는 총알 패턴 같은 게 정말 흔하긴 흔한가 봐요. 아, 이걸 바꿔서 때리자. 아, 근데 이게 더 많이 때린다. 그런 느낌이 들어. 만만한 게 진짜 보스 이런 류 게임에서 보스 만들 때 저 전형적인, 아, 뭐야! 정말 전형적인 저 보스 이제 총알이 막 벽에 튕기는 패턴. 아, 제길 이런 패턴도 있었구나. 불정. 불의 정령. 아, 나 저거 어떻게 피하는지 모르겠네.
A great slam
내가 타이밍을 너무 못 맞추나?
and begin.
이거! 아! 다시 할게요.
Good day for a swell battle. It's on.
저 대시에서 피하는 걸까요? 진짜? 패링. 아, 근데 아까, 아, 그래. 여기 한 이쯤에서 대시를 해야겠구나. 아. 이렇게! 그렇지! 그래, 시안아 할 수 있잖아. 야. 너는 조언만 받으면 나아지는 놈이라고. 아, 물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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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유교감자 다르시군요. 탓! 찻! 아, 자! 그렇지. 죽어라! 벌레 같은 놈! 탓! 근데 이거 빨리 안 가면, 죽나? 죽을 것 같다. 빨리 안 가면. 근데 이거 너무 징그럽다, 얘는. 너무 얼큰이야. 저 또 귀에서 나오는 거. 항상 저 톰과제리에서 막 귀에서 나오는 게 막 저 눈가리에서 이제 비치면서. 금붕어나 제리나. 아, 진짜. 뭐해? 뭐 하는 거야? 아, 스프레드 좋네요, 근데 이거. 좋은 건가? 막고 있는 거 맞아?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역시 이거 죽는구만. 죽어. 짜가리 먼저 지워야죠. 아! 아, 짜가리 먼저 지우자니까. 짜가리, 짜가리, 짜가리.
짜가리, 짜가리, 짜가리! 짜가리, 짜가리, 짜가리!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왜 울어? 왜 울어? 왜 우는 거야? 왜 우는 건데? 아! 아, 거의 다 왔는데! 아! 아, 얘가 갑자기 우니까 막 당황스러워가지고. 왜 우는 거야? 왜 울어? 왜? 애야? 뭐, 굳이 애만 울라는 법은 없죠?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이런 내가 싫다. 아, 난 이런 내가 싫다였나? 하여튼. 아! 어우, 씨. 아, 불정! 아! 아! 다시 할게요. <laughs> 아이, 개소리 한번 할 때마다 한 대씩 맞네, 진짜. 아, 나 이거 방울 생기는 건지 저 불정 생기는 건지 좀 헷갈리네요. 일단 뛰고 보니까 제가 그 방울 패턴을 먼저 보다 보니까 저 불정, 아니 불정이란다 자꾸 불의 정령. 저 불 패턴이 조금 헷갈려. 아, 헷갈려. 아, 어렵다.
Brawl is surely brewing.
<laughs> 다시 할게요. 아, 이 노멀 상태에서는 그냥 차지 샷이 더 낫나? 자, 차지 샷 한 번? 아, 이거 이 패턴 오랜만에 본다. 아, <laughs> 이거 못 피하면은 두 대 확정이구나. 아니, 대시 신경 써야 되는 것보다 이게 낫다 그냥. 저거 이게 차지가 대시 중에는 발사가 안 되다 보니까.